또 색을 헤아릴 수 없으며 길이를 헤아릴 수 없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그곳에 부처님은 또 관세음보살님은 나타나십니다. 자, 오늘은 관세음보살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게송 읽고 시작하겠습니다. 마하대보방이니 무단형무장이니라나 무아미타불 본래 비조배아니 수처현청황이니라나 무아미타불. 부처님은 짧지도 길지도 않으시며 본래 희거나 검지도 않으며 모든 곳에 인연 따라 나타나시네. 자, 부처님의 모습은 어떤 것 같아요? 우리가 크기를 헤아릴 수 없고 또 색을 헤아릴 수 없으며 길이를 헤아릴 수 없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그곳에 부처님은 또 관세음보살님은 나타나십니다. 자, 그래서 이 신라의 옛날에 중생사라는 절이 있었어요. 이 중생사라는 절에 이야기를 몇 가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영험담과 가피담이 많은데 그중에 이제 첫 번째로는 이제 중국 얘기입니다. 중국에 이제 천자가 있었는데 되게 아주 아름다운 후궁이 있어요. 이제 절세 미인인데 이 미인의 모습이 너무 아름다워서, 근데 사람은 조금 지나면 어떻게 되죠? 나이 들고 이제 몸은 조금씩 무너지기 시작을 하죠. 그래서 젊고 예쁠 때 모습을 기억하고 싶어가지고 그 인물화, 그림을 잘 그리는 이제 좀 화가를 수배를 하라고 그랬어. 그, 그때 이제 그 승상이 아주 그림을 잘 그리는. 근데 이 그림은 이제 뭐가 필요하냐면 상상력이 필요한, 많이 필요한 화가가 필요한 거예요. 왜 그러냐면 요 임금이 원하는, 그러니까 왕이 원했던 그 여인의 모습이 뭐냐면 얼굴은 그냥 보고 그리면 되는데 몸매를 보여줄 수는 없잖아. 그 그림이 자기 혼자도 가끔씩 보려고 노출이 많게끔 그리라고 이제 한 거예요. 그, 그래 놓으니까 이제 상상력이 뛰어난 사람이 그 잘 그릴 거 아니야? 그래서 이제 좋은 사람을 이제 추천을 받아서 이제 그림을 그리게 했습니다. 이제 그림을 그리는데 얼굴은 이제 보니까 잘 그렸어요. 잘 그렸고 이제 몸을 그려야 되는데 쭉 그리다가 배꼽 밑에다가 붓을 떨어뜨렸어. 지우려고 해도 안 되고 그냥 그렸습니다. 야시시하게 이제 그 그림을 그렸는데, 그리고 나서 이제 왕한테 바쳤죠. 그림을 바쳤는데 왕이 아주 노발대발하는 거예요. 왜냐면 원래 그, 그 여인한테 거기에 점이 있는 거라. 그러니까 이제 아, 이놈이 바람을 폈구나. 그래갖고 이제 죽이려고 이제 죽이려고 하니까 승상이 말리지. 아, 그럴 사람이 아니다. 이 사람은 그림만 평생 그렸던 사람이고 그런 사람이 아니니까 임금께서 한번 테스트 해보셔라 하니까 그 임금이 이제 테스트를 하는 거죠. 그 전날 꿈에 이 임금이 어떤 분의 모습을 봤어. 근데 자기만 본 거지. 꿈속에서 봤으니까. 이 화가한테 똑같이 그려내지 않으면 나, 나는 너를 그 내 후궁과 바람핀 걸로 생각하고 널 죽이겠다 이러니까 이 양반이 어떻게 되겠어요? 이제, 아, 이제 죽었구나. 내가 남의 꿈을 어떻게 맞추나. 그래서 이왕 죽을 거 내가 관세음보살님께 내 목숨을 좀 한번 빌어봐야 되겠다. 좀 살려달라고 해봐야 되겠다 해서 그냥 신심껏 관세음보살님을 쫙 그렸어요. 그러고 나서 임금한테 보여줬죠. 자기는 그냥, 그냥 그린 거야. 왜냐면 관세음보살님께 살려달라고. 살려달라고 관세음보살님을 그렸는데 임금이 보더니 깜짝 놀라면서 아니 어떻게 내 꿈에 나타난 걸 네가 알고 있는 것이냐 하고 너무나 놀래가지고 그 목숨을 살려줬어요. 이제 이 사람이 목숨은 구제를 했는데 그 다음부터 삶의 어떤 목표가 없어졌어. 아, 이렇게 한순간에 내가 죽을 수도 있는데 내가 이곳에서 살아서 무엇하려 해보니까 앞으로는 자기가 뭔가 불교를 위한 일을 하고 싶다 그러던 차에 아는 분을 만났어요. 이제 그분이 분절이라는 이제 사람인데 그 사람이 이제 얘기하기를 신라 땅이 아주 그 불교를 부처님을 잘 모신다 그래가지고 신라까지 건너가서 그 중생사란 절에 자신이 관세, 그렸던 관세음보살님 있죠? 그 상을 조성해서 모셨습니다. 이제 이게, 이게, 이게 첫 번째 얘기요. 그래서 중생사란 절에 관세음보살님 모셔졌는데 거기에 또 간절히 기도했던 사람이 또 있어요. 누구냐면 최은함이라는 사람이요. 근데 그때 당시는 되게 혼란기였어요. 후백제, 고려, 뭐 이런 신라, 이게 한참 다투던 혼란기였는데 그때 신라는 어떤 상황이죠? 나라가 다 망했어요, 거의. 그래가지고 견훤이 쳐들어왔을 때 도망을 간 거예요. 그때 이제 애를 하나 낳았는데 이 애가 아들인데 원래 관세음보살님, 중생사 관세음보살님께 기도해서 낳은 아들이에요. 근데 전쟁통에 막 그 도망가다가 부인도 잃어버렸고, 그럼 자기 혼자 애를 안고 가야 되는데 부인은 전쟁통에 이제 헤어진 거예요. 근데 자기는 젖이 없단 말이죠. 아버지니까. 애를 기를 수가 없어. 이러다가 데리고 가다가 죽이기밖에 더 하겠냐. 그래서 그냥 그 아이를 안고 다시 그 애를 점지해준 중생사 관세음보살님 앞에다가 조용히 그 몰래 싹 숨겨놔. 왠 전쟁통이니까 누가 또 해코지 할 수도 있어. 몰래 숨겨놓고 관세음보살님 꼭 이 아들 살려주시고, 참 무리한 요, 무리한 요구 하시네, 그죠? 꼭 살려주시고 제가 전쟁통에 돌아오고 우리 가족도 다시 만나게 해주십시오 하고 자기는 이제 도망을 갑니다. 그로부터 한 육 개월이 지났을까? 전쟁이 끝나고 돌아와요. 돌아오는데 진짜로 그 아이가 살아있어요. 그리고 얼굴도 푸동푸동하고 깨끗이 씻겨져 있고 몸도 깨끗이 씻겨져 있고 입에서는 이렇게 전내가 나는 거야. 그래서 어머니 또 다시 만나고 해서 그 아이를 잘 길렀는데 그 아이가 나중에 이름이 최승로가 됩니다. 최승로. 고려 성종에게 시무 이십팔 조를 올려가지고 나라를 개혁하는데 그 기틀을 이제 만들게 하는 그런 사람이 됩니다. 그 절에는 또 이 관세음보살님의 영험이 워낙 깊은지 그때는 참 좋았는데 한 백 년 정도 더 지나고 나니까 이 그 절에 점점 시주가 끊겨가는 거예요. 시주가 끊겨서 거기 사는 성태라는 성태 스님이 계셨는데 이 스님이 이제 먹을 게 하나도 없으니까 이 절을 떠나야 되겠다 싶어갖고 인사드리고, 관세음보살님 제가 이제 떠나겠습니다. 부처님께 마지막 인사드리고 가려고 합니다. 내일 떠나겠습니다 하고 이제 그날 밤에 잠을 자는데 꿈속에서 관세음보살님이 촥 나타나면서 내가 먹을 건 해결해 줄 테니까 어디 가지 말고 그만 있어라 <laughs> 그러는 거야. 그래서 아니 뭐 무슨 뾰족한 수가 특별히 있을라나 싶어서 그냥 있었어 있었는데 진짜 한 보름 정도 지나니까 저기 경상남도 이제 한 어디쯤일까요? 지금으로 치면 한 울산이나 하여튼 그런, 그런 지방에서 상인들이 우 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엄청나게 많은 시주를 거기다 이제 쌀을 내려놓고 해요. 한참 이제 거의 한 몇 년치 먹고 살 만큼 큰 거를 내놔. 그래가지고 어떻게 이곳에 오셨습니까? 하니까 중생사에 사는 스님이 오셔가지고 시주를 부탁해서 우리가 그렇게 하겠다 해서 그 스님 뵈러 왔습니다. 그 스님께 이거 공양 올리려고 합니다. 하니까 저는 여기 혼자밖에 살지 않는데 딴 스님 없는데 혹시 다른 절 아닙니까? 아우 아니라고. 이 딱 여기 중생사라고 해가지고 그러면은 그 스님 어떻게 생겼습니까? 하니까 뭐라고 말을 해요. 보니까 아, 어디서 본 분 같아. 그래서 법당으로 딱 인도를 했어요. 법당에 어떤 분이 계세요? 관세음보살님이. 그 상인들이 깜짝 놀라죠. 바로 관세음보살님이 그 스님의 모습으로 몸을 놔두었던 거죠. 그래서 제가 처음에 게송을 하나 읊었죠. 뭐였어요? 부처님은 짧지도 길지도 않으시며 본래 희거나 검지도 않으며 모든 곳에 인연 따라 나타나시네.
내가 간절히 기도하고 내가 마음에 염원을 하고 원력을 바란 뒤에 공양과 공덕을 잘 베푸면 부처님은 그 자리에 현신하신다. 내 눈앞에 나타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관세음보살님을 잊지 마시고 늘 기도하는 마음으로, 늘 정진하는 마음으로 관세음보살님을 또 친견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으로 공덕 지으면서 기도도 열심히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